자, 오늘은 시편 백십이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에 대한 의한 재물이 있다. 하나님의 축복에 의한 재물의 전례, 이 전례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가장각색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물질도, 물질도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만 늘 가장각색 적은 자도 있고 많은 자도 있고 없는 자도 있고 있는 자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물질을 어떻게, 어떻게 관리하느냐, 물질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물질 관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축복을 받는 것이 중요하지만 축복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 물질을 엄청난 축복을 주고 있는데 막 아무 데나 갖다 막 써버리고 그러면 안 된다. 생각대로 감동되는 대로 막, 막 써버리면 안 된다. 응? 버는 것보다, 물질을 버는 것보다 쓰는 것을 잘 쓰라 그랬어요. 쓰는 걸 잘 쓰라. 그래서 물질을 잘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재물이 전례되는 방법에도 차이가 있다 그 말이에요. 자, 없는 자도 있고 있는 자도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에서 전례되는 재물이 있다 그 말이에요. 음? 기본적인 생활에 대해서는 구하지 않아도 책임을 져 주시고 필요한 용돈을 구해야 주시는 관계도 있다. 그러나 큰 돈은 결코 주시지 않아도 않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친구 관계에서 전례하는 재물이 있다 그 말이에요. 사용처가 분명하고 친구의 관청이 있을 때 주시는 것이다. 그러나 반드시 갚아야 한다는 조건으로 빌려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은 무조건 돈을 줘요. 영수증도 안, 안 주고 계약서도 안 쓰고 차용증도 안 쓰고 막 줘버려요.
친구 간의 관계가. 그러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러면 그 돈은 절대 받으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 받으려고 생각하고 주는 돈은 꼭 서류가 청구돼야 된다. 서류가. 음? 차용증을 받아, 받아놓고 돈을 줘야 된다. 차용증을 받지 아니하는 것은 받으려고 생각하지 마라. 그 말. 영수증이 없는 것은 절대 받으려고 생각하지 마라. 그 말. 차용증이 없는 돈은 절대 받으려고 생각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돈을 빌려줄 때는 꼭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그냥 주는 거. 두 번째, 빌려주는 거.
차용증을 받아서.
차용증을 받아야 된다. 차용증을 받지 아니하면 그 돈은 결코 받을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의 말씀에 약혼자에게 전례하는 재물이 있다. 그 말이에요. 약혼자에게. 응? 반드시 중매인을 통해서 전달하는 방법을 지켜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구약시대 때는 제사장과 섬김의 대상이 되었고 신약시대 때는 주의 종들의 섬김의 대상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약혼할 때 재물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주고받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의 말씀에 아버지가 아들에게 상속해주는 재물도 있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재물, 상속, 아버지의 모든 것을 전례, 전례해주는 재물이 있다. 그 말이에요. 응? 그러나 십 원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내가 태어나기는 태어났는데 누구한테 태어났는지도 모른다. 내가 세상에 태어났는데 자기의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고 아버지가 누군지 아들이 누군지 엄마가 누군지 모른다고 말이야. 족보를 모른다고 말이야. 응? 그러므로 응? 아버지의 모든 것을 전례 주시는 재물, 돈을 받지도 못하고 전례를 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다 그 말이야. 응? 그런 사람들은 참으로 어떻게 보면 불행한 사람이다. 아버지를 잘 만나서 에, 수많은 재산을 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에, 이임받는 거, 상속받는 거 얼마나 감사할 일인지 몰라. 그게 대단한 축복이다 그 말. 특히나 우리나라의 삼성에서는 얼마나 대대로, 현대도 마찬가지요. 대대로 뭐 삼 대, 사 대까지 계속 이어가지 않아. 어?
아버지가 부자니까 나도 부자고, 아버지가 부자니까 손자도 부자고, 아버지가 부자니까 다 부자다 그 말, 다 부자다 말. 응? 그렇게 전래받는 그러한 성도가 있는가 하면, 태어나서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고 태어난 사람이 있어. 태어나기는 났는데 어머니가 누군지도 모르고 태어난 사람도 있어. 응? 그런 사람들은 분명한 것은 불행한 사람이다 그 말. 두 번째, 전래된 재물의 결과는 결과에도 차이가 있다. 전래된 재물의 결과에도 차이가 있어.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유산으로 받은 재물은 관리를 잘하여 육적으로 부자가 되기도 하고 허랑방탕 당, 탕진하여 허비해 버리고 거지가 되는 꼴이 되는 거지 꼴이 되는 그런 일도 있다 그 말이야. 응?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과 십삼 절 말씀. 탕자의 비유. 유명한 말입니다. 응? 아버지의 돈을 가지고 저 먼 나라에 가서 마음대로 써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아버지의 돈을 주면은 잘 관리하고, 응? 잘 이용해서, 응? 부자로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응? 나, 나발과, 나발과 같은 망, 망하기도 하며, 응? 어느 사람은 형상을 유지, 형상을 유지하기도 한다. 참 인색하게 산다. 나 같은 경우는 뭐야? 부모한테 십 원도 못 받았어. 부모한테 받은 건 아무것도 없어. 건강도 받지 못했어. 육체도 받지 못했어. 장애인으로 태어나서 비몸으로 왔다가 나는 최고의 부자로 사는 거야. 어쩌면, 어쩌면 현대 건설에 있는 현대, 현대, 현대를 이끌어가고 있는 부잣집 아들보다 내가 제일 부자인 거야. 왜? 나는 맘만 먹으면 안 되는 게 없거든. 맘만 먹으면 안 되는 게 없이 다 돼. 저것이 하나님 저것도 내 나에게 주시옵소서 하고 하면 그냥 주는 거예요.
시간이, 시간과 공간의 차이가 있겠지. 그러나 원하면 된다고. 성경에도 원하면 된다고 그랬어. 응? 사모하면 된다는 거예요. 주님도 사모하는 자에게 축복이 있는 거예요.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가 온다. 사모하는 자에게 능력이 와. 사모하는 자에게 권세가 있어. 사모하는 자에게 하늘의 보좌가 움직이는 역사가 일어난다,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돼. 사모하지 아니하면 X야. 아무것도 안 돼. 늘 사모하는 자에게 나는 사모했어. 하나님, 내가 저 물질을 주시면, 응? 하나님 저걸 주면 내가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를 위해 살겠습니다. 응? 그러나 나를 위해서 하나님 물질 주세요, 물질 주세요, 돈 주세요, 돈 주세요, 이런 기도는 안 해봤어. 응? 하나님, 수많은 사, 수많은 나그네와 고아가 있는데 이들을 먹이고 입혀야 되는데 하나님 내 힘으로는 안 되고 내 능력으로도 안 되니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여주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역사의 기적이 일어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만 기도했어요. 응? 믿습니다, 믿습니다. 무당같이. 응? 돈 주세요, 뭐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뜨겁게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라. 응? 뜨거운 마음을 가져라. 응? 직능, 직능으로 얻은 재물은 자기의 평생에 누리기도 하며 노력으로 얻은 재물은 노력한 만큼 얻게 되지만 영구한, 영구한 축복으로 연결되지는 못한다. 잠시 잠깐 사용하고 말 것이다. 그래서 잠언 이십삼 장 오 절의 말씀에 탐심으로 얻은 재물은 탐심으로 망하게 되고 독수리처럼 날아가 버리고 만다. 응? 탐심으로. 하나님, 내가 물질을 많이 주면 내가 아주 응? 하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해. 염치가 없으니까 영광을 돌린다고 그래가지고 물질 주면 언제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언제 그랬어요? <coughs> 응? 그런 기도를 하지 말란 말이야. 하나님 물질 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하지. 하나님 뜻이면 물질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하나님 알아서 하시옵소서.
응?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는 기도하지 마라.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최고 어리석은 기도다. 믿습니까? 음. 또 축복으로 받은 재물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며 행복한 삶으로 연결된 것이다. 축복으로 받은 축복. 축복으로 받은 재물은 하나님부터 연결되고 산다. 아브라함의 음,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세상 세상 생애에서도 생애에서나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 때나 사르밧 과부의 축복 속에, 속에서 위기를 명쾌하신 것도 귀한 축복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항상 도와주시는 축복이다. 그러니까 무슨 축복? 하나님의 물줄기가 쭉 흐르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축복권이 계속 흐르고 있어요. 응? 한승주 목사는 하나님의 축복의 축복의 뿌리가 쭉 흐르고 있어. 이게 전래되는 축복이. 응? 내가 벌어갖고 내가 먹고 사는 사람은 참 고생한 사람이요. 그러나 하나님이 내가 숨 쉬는 것도 하나님, 내가 자는 것도 하나님, 내가 밥 먹는 것도 하나님, 내가 일하는 것도 하나님, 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의 전래대로 쭉 흐르는 물줄기가 돼요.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최고의 축복이다. 그 말입니다. 또 이스라엘 민족의 광야 생활을 사십 년 동안이나 책임져 주신 것도 귀한 축복이다. 그 말이에요. 사십 년 동안 뭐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응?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셨다. 응? 가나안에 들어가서 소산을 얻을 때까지도 책임을 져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늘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어린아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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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하는 것처럼 어린아이를 보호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을 볼 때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한 축복을 받을 때만이 전래되는 축복이다. 전래되는 축복. 응?
또 이삭의 농사하여 이삭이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받고 거부가 되는 기이한 축복이 있어요. 얼마나 놀라우냐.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과 십오 절에서 잘 언급되고 있어요. 모리아 산에서 생명을 바쳐, 바치고 이삭을 헌신하, 이삭, 이삭의 헌신으로 통해서 그의 평생의 축복을 받았다. 이삭처럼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부터 축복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로 순종하는 것은 순종이 아니다. 행동으로 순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죽음을 각오하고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값없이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값없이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하는 것은 얻는 것이 아니다 말이에요. 값없이 행할 때에 축복이 임하는 것이요. 축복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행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축복을 받을 것이라고 순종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응? 헌신 봉사하면서 무슨 일이 안 되니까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냐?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주님 어떻게 어떻게 뭐요? 그 뭐야? 보상심리. 보상심리를 가지고 보상심리 보상심리를 가지고 기도하고 주의 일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응? 망하든지 흥하든지. 응? 욥기 사십이 장 십칠 절과 십이 절과 십칠 절 말씀 보면 시련을 통해 받은 욥의 축복은 늙어 죽기까지 누리게 되었다. 응? 시련 그러면 시련 그러면 욥이다. 고난 그러면 욥이다. 그 말. 그러나 취하는 것도 욥 뭐라고 했어? 취하는 것도 하나님이요. 거두어가는 것도 하나님이요. 하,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 응? 그래도 그는 뭐라고 그랬어? 고난은 저주가 아니라 은혜와 축복이다. 내가 먹고 사는 것도 내가 죽는 것도 내가 사는 것도 다 주의 것이다. 주의 뜻이다. 응? 그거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를 알기 때문에 시련이 와도 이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응?
한승주 목사가 왜 이렇게 살 수 있겠어요? 왜 지금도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취하는 것도 하나님이요, 걷어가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것을 걷어가는 거예요. 어? 세상에다 세상에다 세상에 놔두면 범죄할까 봐서 하나님께서 저기 베델에다 가둬버렸어. 베델. 베델에다 하나님이 나를 가둬버렸어. 응? 지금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물질이 없어도 감사, 물질이 있어도 감사. 그러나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요, 없는 자 같으나 있는 자라. 바울이 그랬잖아요. 응? 많은 사람들이 볼 때에 나보고 다 부자로 생각해. 엄마 치러 갈 때도 그러잖아. 아무한테나 이런 좋은 기질을 원단을 원하지 않는다고. 원해봤자 뭐해. 이해가 안 가는데. 살 사람한테 권한다고 말이야. 나는 어디를 가든지 사람, 사람으로 최고의 인격자로 본다. 최고의 인격자. 그게 인격자예요, 인격자. 사람들이 인격으로 보는 자, 볼 때 최고의 인격자. 생기기도 얼마나 잘생겼어, 내가. 할렐루야. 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자칭하는 사람이 제일 바보요. 응? 시련을 통해서 받은 욥의 축복은 늙어 죽을 때까지 받고 살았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질은 절대 걷어가지를 못한다고. 응? 시련이 없이 얻은 재물은 시련 때에 모든, 모든 것을 다 잃게 되었으나 시련받고 얻은 재물은 음? 몇 배였다. 몇 배로 상속을 받게 됐다. 일백사십 년이나 유지하고 욥은 살게 되었다. 하나님의 축복은 뭐요? 일백사십 년 동안이나 유지하면서 받고 살게 되었다. 그 말. 와, 얼마나 축복을 많이. 그러나 예수를 믿고 축복을 받은 자가 복이 있는 자지. 예수 믿지 않고 축복을, 물질로 축복을 받은 것은 이방인들이 좋은 일 하는 거예요. 나라를 좋은 일 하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좋은 일 하고. 세금을 많이 내잖아, 그 사람들. 돈 많이 있는 사람들, 재산 많이. 세금을 많이 내야 돼. 그래야 우리가 먹고 살지. 응?
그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해야 된다. 아름다운 열매를 따게 되는 계속된 축복을 받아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은 지금 얼마나 복을 받는, 받는 사람인지 몰라. 하나님이 먹을 것을 주시고, 하나님이 건강 주시고, 하나님이 옷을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 감사하단 말이에요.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물질을 많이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물질을 많이 갖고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물질을 얼마만큼 관리를 잘하느냐. 어? 그 물질을 잘 관리해야 돼요. 관리 잘못하면 하루아침에 그냥 다 없어요. 물꼬리 땅, 음, 뚝이 무너지면 물이 다 흘러 빠져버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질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뚝이 무너져서 물이 흘러 다